반갑습니다. 땅 삼백삼십삼 평, 농막, 컨테이너 다 드리고 떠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농막 아주 잘 지어진 농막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컨테이너 있습니다. 화장실은 컨테이너 옆에 하나 있습니다. 상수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도 잘 들어왔습니다. 조립식 주택으로 농막을 지어가지고 농막 잘 지어져 있습니다. 텃밭도 멋지게 가꾸어져 있고 멀지 않는 곳에 일급수 물이 흐르고 있는 아주 공기 좋고 물 좋은 곳입니다. 소재지는 강원도 화천군 사내면 공덕리 계획관리지역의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삼백삼십삼 평, 너무나도 좋은 지역에 위치해 있고 위쪽으로는 철원, 그리고 국립공원도 아래쪽에 있고, 소유주께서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아들내로 가야 돼가지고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간 그런 농막하고 컨테이너하고 상수도 설치하고 정성을 다해서 가꾼 땅 삼백삼십삼 평 몽땅 다 드리고 떠나는 그런 물건입니다. 이천십오 년도에 그 육천오백만 원 주고 구입을 해가지고 설치 다 했습니다. 육천오백만 원 주고 땅값만. 근데 그 안에 농막 설치했지, 컨테이너 놓았지, 상수도 설치했지, 너무나도 정성이 많이 들어간 그런 물건입니다. 이 물건 정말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강원도 화천이라서 공기가 너무 좋은 지역에 위치해 있고 계획관리지역의 성장관리계획구역이라서 지역, 구역 이 또한 너무 좋습니다. 우리 땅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는 곳에 이렇게 멋진 하천이 접해져 있습니다. 주변에 해모시설이나 위해시설이 없어가지고 자연환경이 너무 좋은 곳이고 방향도 참 좋습니다. 위쪽에서 들어가는 길, 이 길을 따라 돌려보시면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위에서 들어가는 길입니다. 위에서 들어가는 길로 해가지고 약간 오른쪽으로 꺾으면 저희들 토지입니다. 땅이 삼백삼십삼 평의 계획관리지역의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그리고 또 아래쪽으로 이리 보시면 또 길이 있습니다. 제가 아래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래쪽으로 가보면 이쪽으로 들어가는 길도 있습니다. 저쪽에 전면에 보이시는 이 농막입니다. 농막하고 컨테이너하고 컨테이너 옆에 화장실은 설치되어 있고 뒤에 하우스에 보시면 농기구까지 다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드리고 가는 매도 금액이 몽땅 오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이 금액은 소유주께서 꼭 받아야 된답니다. 들어가야 할 돈이 있어가지고 땅값만 육천오백만 원 등기비주까지 해가지고 매입한 물건입니다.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